다른 데에는 칼같이 지키고 이 지침에 관해서 다 통제를 받고 하는데 유독 검찰만 아무런 근거 없이 더 받고 이러니까 이제 총장 스스로 나는 장관 부하가 아니다, 이제 이런 소리를 공개석상에서 하는 거죠. 예, 결산 심사니까 법무부 장관님께 결산 관련해서 한 가지만 여쭤보고요. 그 직책 수행 경비라는 게 있습니다, 장관님. 그게 이제 봉급에 추가해서 받는 돈인데요. 그 직위를 보유한 자한테 정액으로 지급하는 돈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규정을 보니까요. 이게 기재부에서 예산안 편성에 관한 지침을, 세부 지침을 작성을 하고 거기에다가 직책 수행 경비는 기준이 얼마고 최대 편성이 얼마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최대 편성 가능 단가는 기준 단가의 50%까지 더 늘려서 할 수 있도록 돼 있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검찰총장의 직책 수행 경비가 장관님의 직책 수행 경비와 비교해서 어떻게 편성돼 있는지 아십니까 혹시? 어떻게 편성돼서 사용되고 있는지?
제가 쓸 수 있는 돈은 거의 없습니다. 최강욱 의원님.
아니요. 직책 수행 경비는 예,
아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말씀하시는 뉘앙스로 봐서는 저보다 많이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특활비하고는 좀 다르고요.
그렇습니까?
특활비가 이제 그런 식으로 되는 직책 수행 경비는 그냥 증빙 없이 쓸 수 있는 일종의 수당 개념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돈이에요.
예, 예,
장관급 얼마, 차관급 얼마, 또 국장급 얼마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장관님 생각할 때 상식적으로 총장의 직책수행 경비가 장관하고 같겠습니까? 적겠습니까? 어느 정도가 맞을 것 같습니까?
퀴즈하지 마시고 말씀하시죠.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요.
이 부분은. 예.
일반적인 법의 인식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직책수행 경비라는 게 직급에 따라서 나오는 거니까.
뭐 최강욱 의원님의 지론에 따르면 장관은 검찰 사무에 대한 최고 감독자니까 뭐 당연히 장관이 높아야 될 것 같긴 합니다만은
예, 당연히 저도 그게 상식적일 것 같아서 이 문제를 세부적으로 모르실 것 같아서 여쭤본 겁니다.
예, 예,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요. 지금 장관님하고 거의 같은 돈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월 한 245만 원 정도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대검 검사급 검사, 소위 세칭 검사장급 검사라고 불리우는 사람들, 여기가 또 월 135만 원이 책정돼서 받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예산 편성 지침에 보면 검찰총장이 최대 받을 수 있는 돈은 월 153만 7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한 100만 원을 더 받는 거죠. 그리고 그 대검 검사급 검사가 받을 수 있는 돈은 112만 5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른 데에는 칼같이 지키고 이 지침에 관해서 다 통제를 받고 하는데 유독 검찰만 아무런 근거 없이 더 받고 이러니까 이제 총장 스스로 나는 장관 부하가 아니다. 이제 이런 소리를 공개석상에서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언제 바뀌었나 보니까 2017년 3월 달에 갑자기 이걸 부풀려 가지고 책정을 해서 주기 시작하더니 그 뒤로 장관님이나 이 정책 집행하시는 분들이 세부적인 거를 잘 모르신다는 걸 이용했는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거 예산안 편성해서 제출될 때 분명히 짚어야 될 문제인 것 같고 장관님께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검 쪽의 의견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지침을 어긴 건 분명한 사실이고요. 지침을 어기는 일이 없도록 지휘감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아까 이제 우리 권성동 위원님하고 토의를 하시는 과정에서 가석방과 관련한 수용률을 말씀하셨잖아요.
예.
최근에 이제 수용률이 이례적으로 높았다. 수도권 같은 경우에 120%가 넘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최대 130%까지.
네, 130%까지 갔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상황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법무부에서 당연히 고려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조금 더 국민들한테 쉽게 이해가 가려면 과거의 수용률이 얼마였는데 최근에 이게 130%까지 올라갔고 이번 가석방을 통해서 얼마 정도 내려갔고 앞으로 내가 장관으로서 지침을 개정하면서 바라는 바는 얼마까지 가는 것이다. 그렇게 했을 때 형사정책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고 의미가 있는 것이다. 요걸 좀 설명해 주십시오.
그 과거의 수용률이 지금보다 낮다고 볼 수가 없고 언제나 높았고요.
항상 100% 넘었던 걸로 저도 압니다.
언제나 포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코로나 때문에 더 수용률이 더 높아졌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 오히려 코로나19 팬데믹 때문에 가석방을 조금 활성화하면서 일부 교도소에서는 수용률이 조금 낮아진 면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정말 새 발의 피에 불과하고요. 국제적인 기준으로 가려면 100%, 즉 정원 대비 또이또이가 되는, 또이또이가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잘못 표현한 것 같습니다. 정원 대비에 맞추는 <laughs> 그러한 그 가석방 그러한 저 수용률 정책이 돼야 되는데 거기의 방법으로는 교도소를 많이 짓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것이 예산 당국이 그렇게 허락하지는 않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법제가 3분의 1 형기를 넘기면 가석방이 고려될 수 있으니까 또 차제 가석방을 대폭 활성화하는 것이 수용률을 낮추는 가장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가석방을 통해서 거기로 가는 첫걸음이 놓여진 거라고 봐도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네.
연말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저희들이 확실한 혁신적인 성과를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 믿고 하여튼 통계로 확인할 수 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네. 네, 나머지는 서면 질의로 하겠습니다.
네.